동행 묵상 첫째 해 3월 13일 레위기 27대 1물결표 34분의 34절. 새한글 성경 레위기 27장 여호와께 바치는 것에 관한 명령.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해주어라. 사람이 무슨 특별한 것을 바치기로 단단히 약속하려 한다고 하자. 그것도 보통 매기는 값으로 사람을 여호와에게 바치는 것이라고 하자. 20에서 60세 남자는 그 보통 매기는 값이 거룩한 곳, 성소, 위무게 단위로 쳐서 은 600g이다. 여자는 그 보통 매기는 값이 360g이다. 35. 5에서 20세일 때 남자는 그 보통 매기는 값이 240g이고 여자는 120g이다. 1개월에서 5세일 때 남자는 그 보통 매기는 값이 은 60g이고 여자는 그 보통 매기는 값이 은 36g이다. 60세 이상 남자이면 그 보통 매기는 값이 180g이고 여자이면 120g이다. 36. 가난해져서 보통 매기는 값을 낼 수 없으면 그를 제사장 앞에 세우고 제사장이 그 값을 정하게 해야 한다. 단단히 약속한 사람의 힘에 걸맞게 제사장이 그 값을 정해야 한다. 37. 여호와에게 예물로 바치는 것이 집짐승이면 여호와에게 바치는 짐승은 모두 거룩한 짐승으로 다루어야 한다. 그 짐승을 다른 짐승으로 대신하게 해서도 안 되고 바꾸어서도 안 된다. 좋은 것을 나쁜 것으로 또는 나쁜 것을 좋은 것으로 바꾸어서도 안 된다. 그래도 집짐승을 다른 집짐승으로 바꾸었다면 원래의 것뿐만 아니라 바꾼 것도 거룩한 짐승으로 다루어야 한다. 38. 여호와에게 예물로 바칠 수 없는 깨끗하지 않은 집짐승이면 그 짐승을 제사장 앞에 세워야 한다. 제사장은 좋은지 나쁜지 살펴보고 값을 정해야 한다. 제사장이 정한 값에 따라 바쳐야 한다. 그 짐승을 꼭 되사고 싶으면 보통 매기는 값의 5분의 1을 더 내야 한다. 39. 자신의 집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에게 바치려 한다면 제사장이 좋은지 나쁜지 살펴보고 그 값을 정해야 한다. 제사장이 정한 대로 값이 확정된다. 자신의 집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바친 사람이 그 집을 되사려면 보통 매기는 집값의 5분의 1을 더 내고 자신의 것으로 삼을 수 있다. 40. 자기 소유의 밭에서 얼마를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에게 바치려 한다면 보통 매기는 값은 밭에 뿌릴 씨앗에 맞추어야 한다. 보리 씨앗 220리터의 값은 은 600g이다. 그가 해방이해 희년부터 자신의 밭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바치려 한다면 그 값은 보통 매기는 값으로 확정된다. 해방이해 희년가 지난 뒤에 자신의 밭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바치려 한다고 하자. 그러면 제사장은 그에게 다음 해방이해 희년까지 남은 햇수에 맞추어 값을 계산해주고 보통 매기는 값에서 깎아주어야 한다. 41.
자신의 밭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바친 사람이 그 밭을 되사려면 밭값의 5분의 1을 더 내고 자신의 것으로 삼을 수 있다. 그가 그 밭을 되사지 않고 그 밭이 다른 사람에게 팔리면 그가 더는 되살 수 없다. 그 밭이 해방이해 희년에 산 사람의 손에서 풀려나면 여호와에게 속한 거룩한 밭이 된다. 여호와에게 완전히 바친 밭처럼 되어 제사장의 소유지가 된다. 42. 자기 소유의 밭이 아니라 자기가 산 밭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에게 완전히 바치려 한다고 하자. 그러면 제사장이 그에게 해방이해 희년까지 남은 햇수에 맞추어 값을 계산해 주어야 한다. 그는 바로 그날에 그 값을 치러야 한다. 그 밭은 여호와를 위하여 구별된 거룩한 것이 된다. 해방이해 희년의 그 밭은 그것을 판 사람인 그 땅의 본주인에게 돌아간다. 모든 값은 거룩한 곳, 성소, 위 무게 단위로 쳐야 한다. 20게라가 1세겔이다. 43. 집짐승 가운데서 여호와 앞에서 처음 태어난 맏배는 거룩하게 구별하지 않아도 된다. 소든 양이든 여호와의 것이다. 깨끗하지 않은 집짐승이면 보통 매기는 값으로 5분의 1을 더 내고 빼내야 한다. 주인이 되사지 않으면 보통 매기는 값에 따라 팔아야 한다. 44. 자신에게 있는 것 가운데서 여호와에게 완전히 바치려고 하는 것이 있다고 하자. 그렇다면 사람이든 집짐승이든 자신 소유의 밭 가운데 어떤 것이든 그런 것은 팔아서도 안 되고 되사서도 안 된다. 여호와에게 완전히 바친 것은 무엇이든 매우 거룩하다. 사람을 완전히 바쳤으면 그 사람이 누구든 빼낼 수 없다. 반드시 죽여야 한다. 45. 땅의 10분의 1은 땅의 씨앗이든 나무 열매이든 여호와의 것이다. 여호와를 위해 구별된 거룩한 것이다. 누군가가 그 10분의 1을 빼내려면 거기에 5분의 1을 더 내야 한다. 소떼든 양떼든 그 10분의 1. 곧 막대기 아래로 10번째로 지나가는 짐승마다 여호와에게 속한 거룩한 짐승으로 다루어야 한다. 46. 좋은지 나쁜지 살펴보지도 말고 바꾸지도 말아야 한다. 그래도 바꾸었으면 본래의 것뿐만 아니라 바꾼 것도 거룩한 짐승으로 다루어야 한다. 그 짐승은 되살 수 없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모세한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알려주라고 하신 명령이다. 시나이산에서 명령하신 것이다. 목차로 이동. 47. 동행 묵상 첫째 해 3월 13일 레위기 27대 1물결표 34분의 34절. 메시지 성경 레위기 27장 서원 제물의 값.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여라. 그들에게 이렇게 일러주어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으로 서원하고 그 값을 드리기로 했으면 20살에서 60살에 이르는 남자는 그 값을 성소 세겔을 기준으로 은 50세겔로 정하여라. 여자의 경우 그 값은 30세겔이다. 48. 5살에서 20살 사이면 남자는 그 값을 20세겔, 여자는 그 값을 10세겔로 정하여라. 생후 한 달에서 5살 사이면 남자아이는 은 5세겔, 여자아이는 은 3세겔로 값을 정하여라. 60살이 넘었으면 남자는 15세겔, 여자는 10세겔로 값을 정하여라. 49.
너무 가난하여 정한 액수를 낼 수 없는 사람이면 그를 제사장에게 데려가거라. 제사장은 서원한 그 사람이 낼 수 있는 형편에 따라 그의 값을 정해 주어야 한다. 50. 그가 받아들여질 만한 짐승을 하나님에게 바치기로 서원했으면 그 짐승은 하나님에게 바쳐진 것이므로 성소의 재산이 된다. 좋은 것을 나쁜 것으로, 나쁜 것을 좋은 것으로 바꾸거나 대체해서는 안 된다. 바치려던 짐승을 다른 짐승으로 바꾸면 본래의 것과 바꾼 것이 모두 성소의 재산이 된다. 51. 그가 서원한 것이 부정한 짐승, 곧 하나님에게 바치는 제물로 받아들여질 만한 것이 아니면 그 짐승을 제사장에게 보여야 한다. 제사장은 비싸든 싸든 그 값을 매길 것이고 제사장이 정한 값이 그 제물의 값이 될 것이다. 그가 마음을 바꿔 그 짐승을 되사려고 하면 짐승 값의 5분의 1을 더해서 내야 한다. 52. 어떤 사람이 자기 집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성소의 재산으로 하나님에게 바칠 경우 제사장이 그 값을 심사하여 비싸든 싸든 그 값을 매기면 제사장이 정한 값이 그 집의 값이 된다. 그 사람이 집을 되사려고 하면 그 값의 5분의 1을 더해서 내야 다시 자기 것이 된다. 53. 어떤 사람이 자기 집안의 땅 일부를 거룩하게 구별하여 하나님에게 바칠 경우 그 값은 그 땅에 뿌릴 씨앗의 분량에 따라 정해야 한다. 보리 220리터에 은 53개를 비율로 정하면 된다. 그가 희년에 자기 밭을 거룩하게 구별해 바치면 그 값은 앞서 정한 그대로 하면 된다. 그러나 희년이 지난 다음에 그 밭을 바치면 제사장이 다음 희년까지 남은 햇수를 계산해서 그 햇수에 비례해 값을 낮추어 정하면 된다. 54. 밭을 바친 사람이 그 밭을 되사려면 정한 값의 5분의 1을 더해서 내야 한다. 그러면 그 밭은 다시 자기 것이 된다. 그러나 그가 그 밭을 되사지 않거나 다른 사람에게 팔았으면 다시는 그 밭을 되살 수 없다. 희년이 되어 그 밭이 풀려나더라도 그 밭은 하나님에게 거룩한 것이 되어 성소의 재산, 곧 하나님의 밭이 된다. 그 밭은 제사장의 소유가 될 것이다. 55. 어떤 사람이 자기 집안의 땅이 아니라 자기가 사들인 밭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하나님에게 바치려면 제사장은 다음 희년까지 남은 햇수를 계산해서 그 햇수에 비례해 값을 매겨야 한다. 그 사람은 그 자리에서 그 값을 하나님에게 거룩한 것, 곧 성소에 속한 것으로 바쳐야 한다. 희년이 되면 그 밭은 발을 판 사람, 곧 그 밭의 원래 주인에게 돌아간다. 모든 값은 성소 세겔로 정할 것이며 1세겔은 20게라다. 56. 짐승의 첫 새끼는 거룩하게 구별하여 바칠 수 없다. 맨 처음 태어난 것은 이미 하나님에게 속한 것이기 때문이다. 소든 양이든 그것은 이미 하나님의 것이다. 그러나 바치려는 것이 부정한 짐승이면 정한 값의 5분의 1을 더해서 되살 수 있다. 되사지 않으려면 그 짐승은 정한 값에 다른 사람에게 팔아야 한다. 57.
어떤 사람이 자기 소유물 가운데 무엇을 하나님에게 온전히 바쳤으면 사람이든 짐승이든 집안의 땅이든 그것을 팔거나 되살 수 없다. 모든 헌물은 지극히 거룩한 것이다. 그것은 하나님의 재산으로 누구에게도 양도할 수 없다. 거룩한 진멸에 바쳐진 사람은 속하여 살려줄 수 없다. 그는 반드시 죽여야 한다. 58. 땅의 곡식이든 나무의 열매든 땅에서 거둔 소출의 10분의 1은 하나님의 것이다. 그것은 하나님에게 거룩한 것이다. 어떤 사람이 자신이 바친 10분의 1을 되사고자 할 경우 그는 그 되사는 값의 5분의 1을 더해서 내야 한다. 소떼와 양떼의 10분의 1, 곧 목자의 지팡이 밑으로 지나가는 짐승의 10분의 1은 하나님에게 거룩한 것이다. 59. 좋은 것과 나쁜 것을 골라서도 안 되고 바꿔서도 안 된다. 바꿀 경우 본래의 것과 바꾼 것이 모두 성소의 소유가 되며 되살 수 없게 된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시내 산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모세에게 주신 계명이다. 목차로 이동. 60. 동행 묵상 첫째 해 3월 13일 레위기 27대 1물결표 34분의 34절. 저녁 묵상. 1. 오늘의 말씀이 나를 어떻게 변화시켰나요? 성화 신호 등으로 오늘의 삶을 점검하세요. 성경을 읽고 이웃 사랑을 실천함, 성경을 읽었지만 사랑을 실천하지 않음, 성경을 읽지 않음. 2. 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바라며 기도하세요. 목차로 이동. 61.